몇 주째 조정을 받고 있는 비트코인에서 이 신호를 알지 못하면 계속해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가오는 구월 조정장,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오늘 영상에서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무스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반등을 주는 척 내리고 또 반등을 주는 척 하락, 이런 움직임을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곳에서 추격으로 매수를 들어갔다가 물리거나 반대로 이런 저점을 잘 잡아도 계속해서 손절이 나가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에 몇 주간 누적해서 학습이 되다 보니 과연 지금 나오는 이 반등은 진짜일지 많이들 헷갈리실 겁니다. 특히나 구월은 모두가 조정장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여러분들의 이런 혼란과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은 비트코인 관점 그리고 알트코인 관점 이렇게 두 개의 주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최근 비트코인은 반등을 주는 척 계속 하락을 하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또 한 번의 반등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반등인지 아니면 또 한 번의 가짜 반등인지 헷갈리는 상황인데 아마 지금 상황에서 상승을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겠죠. 하락 추세를 이어오던 트렌드 라인을 돌파했고 retest까지 했으니 이제는 추세가 변곡되었다. 혹은 이번에 찍힌 저점이 주봉 캔들의 이십이평선을 지켜주었기 때문에 여기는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겠죠. 물론 두 가지 모두 합리적인 분석이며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핵심을 놓치고 있습니다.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아직은 상승을 보기에 부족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선 하나로 설명이 가능한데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를 보면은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맥점이 되는 자리는 바로 이 라인이죠. 몇 달 동안 지지와 저항이 플립되면서 형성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 하나를 기준으로 모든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 매물대 위에 있을 때는 상승 국면, 그리고 이 매물대 아래에 있을 때는 하락 국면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리고 현재는 명확히 이 매물대 아래로 이탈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지지 매물대는 이탈을 하게 된다면 하락 추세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이런 지지를 살짝 이탈하고 다시 말아올리는 경우도 있죠.
이게 뭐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러한 지지 라인에 손절을 걸어두기 때문에 그런 손절 유동성들을 털고서 올리는 원리죠. 우리는 이런 움직임을 트랩이라고 부릅니다. 이 원리를 지금 구간에 적용을 해보면 명확한 지지 구간을 이탈했지만 큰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다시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이러한 캔들들이 다시 이 매물대 위로 들어올린다면 그때는 우리는 이 구간을 트랩으로 컨펌할 수 있고 여기에 잡혀있던 롱 포지션들의 스탑 로스를 털었다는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명확하게 상승을 볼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하자면 지금처럼 이렇게 반등을 주는 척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구간에서는 애매하게 저점을 예측하기보다는 확실한 추세의 컨펌 기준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제 설명이 이해가 되셨다면 언제부터 우리가 상승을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인지 그 기준이 완벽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기준은 명확하지만 매매에 직접 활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차트 프레임을 크게 봤기 때문이죠. 정확히 어디까지 가격이 올라와야 하는지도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구체적으로 언제 롱을 잡아야 되는 건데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중요한 개념으로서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진 저점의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형성된 저점을 지켜주면서 상승합니다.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형성된 저점을 지켜주면서 상승합니다. 자, 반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형성된 저점을 지켜주지 못하면 추세가 변곡됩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형성된 저점을 지켜주지 못하면 추세가 변곡됩니다. 즉 이를 통해 우리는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진 저점은 추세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재 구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구간에서 의미 있는 음봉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했습니다. 아직 이 고점을 높이지 못했죠. 즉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서 또 한 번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이 고점을 높이지 못했고 아직은 하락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즉 이 라인은 굉장히 의미 있는 고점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의 하락 추세가 붕괴되기 위해서는 이 라인의 고점을 훼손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만약 이해가 안 되신다면 반드시 여러 번 돌려보셔서라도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매물대보다 더 정교한 이러한 넥라인을 잡을 수 있겠죠. 여기를 패턴적으로 본다면 역헤드앤숄더 모양의 넥라인, 혹은 볼린저 밴드를 켜본다면 일봉 이십이 평의 저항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의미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치만 결국 이 넥라인이 정확하고 신뢰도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거래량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백십삼 케이 이 고점을 돌파한다면 저는 이때부터 상승을 볼 겁니다. 그리고 롱 포지션을 본격적으로 try 해보겠죠. 매매에 대한 과정은 제가 전부 텔레그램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시장에는 항상 여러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올리는 시나리오, 혹은 이대로 올리는 시나리오, 아니면 뭐 이렇게 엔딩을 만드는 시나리오 등등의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지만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고 돈을 버는 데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저점을 잡기 힘든 이러한 구간에서는 내가 맹신하는 어떤 관점 혹은 누군가의 생각에 의해 시장의 미래를 예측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서 스스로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게 돈을 버는 관점이고 제 채널을 여러분들이 구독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관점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제가 이번 불장 조로픽 중 하나로 보고 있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바로 솔라나입니다. 약 두 달 전부터 제가 솔라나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려왔죠. 당연히 관점 그대로 지금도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솔라나 차트를 보면은 굉장히 예쁜 쐐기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러한 패턴은 매수를 하기에 굉장히 부담스럽죠. 왜냐하면 쐐기형 패턴은 추세 반전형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점은 계속해서 높아지는데 알에스아이는 낮아지면서 힘이 빠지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우며 오히려 차트적으로는 숏을 쳐야 하는 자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런 손익비 좋은 숏자리는 먹여줄 생각이 낫다라고 생각을 하며, 모든 사람들이 숏을 생각하는 이러한 자리에서는 반대로 추세가 터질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러한 쐐기 형태가 상방으로 분출을 하게 된다면 여기에서 잡힌 수많은 숏 포지션들이 연료가 되면서 오히려 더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작년에 비트코인 차트가 정확히 그랬죠. 여기에서부터 쐐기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었고 모두가 여기에서는 숏을 봤습니다. 하지만 결국 상방으로 추세가 터졌고 그 이후에는 탑승할 수 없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솔라나 현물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설령 제 생각이 틀려서 이 숏자리가 맞았다 하더라도 이때 하락은 추세가 이렇게 전환되는 하락이 아니라 이 쐐기 형태에 대한 일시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자리를 추가적으로 준다면 저는 오히려 손절을 하기보다 추가로 물량을 강하게 받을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끔씩 제 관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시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저는 단 한 번도 현물 투자로 손실을 본 적이 없습니다. 가장 최근에 제가 이더리움을 여기에서 산다고 유튜브 영상으로 그리고 라이브로 열 번 이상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도 똑같았습니다. 누가 요즘 이더리움을 사냐, 거봐라 떨어지지 않냐, 이런 댓글이 정말 많았죠. 솔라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처음 솔라나를 이야기 드린 게 이 구간쯤이죠. 아직 유의미한 상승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치만 제가 보는 값은 저 멀리 위에 있고 그 과정에서 이런 잔잔한 하락 파동은 당연히 제 관점을 바꾸지 못합니다. 하지만 가끔씩 댓글창을 보면 너 때문에 솔라나를 청산당했다, 관점 따라 돈을 잃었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까지 현물 투자로 단 한 번도 돈을 잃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투자와 매매를 구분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저 때문에 솔라나로 돈을 잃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 관점의 의도와 시간 프레임을 완벽히 이해를 했는지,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투자와 매매를 구분하고 있는지 진심으로 한 번쯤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솔라나에 있어서 관점 변동은 없으며 저는 계속해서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솔라나까지 말씀을 드렸고, 제가 추가적인 관점은 전부 텔레그램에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 후속으로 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텔레그램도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